안녕하세요. 브리즈번 아저씨입니다. 오늘은 호주에서 신호등 보는 방법입니다. 시작합니다. 사거리 같은 삼거리입니다. 한번 보시죠. 네, 잠깐 못 그리는 그림으로 그렸는데 호주랑 한국이랑 반대입니다. 네, 이거 알고 계셔야 됩니다.
네, 여기가 제가 서 있는 곳입니다. 여기는 호주 신호등이고 제가 우회전을 할 때는 이쪽으로 이렇게 가겠죠? 이쪽으로, 네, 이쪽으로 갑니다. 좌회전을 할 때는 여기서 이쪽으로 갑니다. 이쪽 차선에 서 있었다면 한국은 여기선 한국은 여기죠? 한국은 이쪽 차선에 서 있죠? 네, 한국은 여기서 우회전을 할 때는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가니까 가깝죠. 네, 한국은 좌회전을 할 때는 이렇게 멀리 가죠. 이게 다릅니다. 호주는 이쪽으로 가고 한국은 이쪽으로 가고 차선이 반대고 좌우가 반대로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오시면 헷갈릴 수 있습니다만 이거는 꼭 알고 가셔야 됩니다. 한국은 크게 도는 게 좌회전이지만 호주는 크게 도는 게 우회전이다. 그래서 한국은 반드시 신호를 지켜서 이렇게 좌회전을 하지만 호주는 반드시 신호를 지켜서 우회전을 한다. 꼭 알고 가셔야 됩니다. 그런데 호주는 이렇게 가까운 쪽으로 가는 좌회전도 신호를 반드시 지키셔야 합니다. 한국은 이렇게 가까운 쪽으로 나가는 뭐 골목길로 들어가거나 골목길에서 큰 도로로 나오거나 할 때는 여기 쓱 가잖아요. 예, 차 안 올 때 쓱 가는데 여기는 반드시 신호를 지키셔야 합니다. 네, 이제 계속된 영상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앞에 신호등은 좌회전 금지죠. 네, 신호등 켜졌습니다. 어떤 신호등이 켜졌는지 한번 보시죠. 보셨나요? 직진과 우회전 신호등이 켜졌습니다. 네, 제가 우회전 왜 보여드리냐면 이곳은 저렇게 화살표로 우회전 하라고 되어 있는 곳도 있지만 비보호 우회전이 일상인 곳입니다. 거의 대부분의 교차로에서 비보호 우회전이 많이 있습니다. 요 신호등 한번 되게 복잡해 보이는데 되게 많은데 한번 보시죠. B자는 뭐 빨간불 켜졌지만 버스겠죠? 알아보겠죠? 그런데 뭐 대부분 다 동그라미에 빨간불 직진 금지 지금 다 서 있는 겁니다. 뭐 복잡해 보이지만 그거밖에 없는 것 같죠? 저쪽에 직진 화살표가 빨간불이 있는데, 네, 지금 이제 뭐가 켜질까요?
B자가 하얀 불로 바뀌었죠? 그러다 보니까 저 버스가 저쪽에 끝에 서 있다가 우회전을 합니다. 네, 저게 버스 전용 도로여서 그랬습니다. 버스가 색깔이 바뀌면서, 그런데 그 앞에 보면 화살표, 파란 화살표가 하나 있죠? 네, 버스 바로 왼쪽에 직진 차선이 하나 더 있었습니다. 거기는 T3 라인인데 3명 이상 탄 사람들 빨리 가라고 거기 먼저 켜주는 겁니다. 자, 다음에 무슨 신호가 켜질까요? 보시죠. 네, 직진 신호 들어왔습니다. 버스는 빨간불 들어왔고, 앞에 보셨나요? 직진인데 저 이상한 놈 하나? 네, 직진인데 비보호 우회전을 했습니다. 여기는 직진 신호에 빨간색 화살표 우회전 금지 표시가 없다면 우회전은 해도 됩니다. 그게 여기 법규입니다. 다른 신호등입니다. 한번 보시죠. 바닥에 좌우회전 1차선은 2차선은 좌회전만 있습니다. 근데 유심히 보시면 조금 좀 신기하죠? 가까운 쪽으로 나가는데 좌회전이지만 빨간불이 들어와 있습니다. 요거 재밌죠? 직진 금지 빨간 불이 들어와 있는데 직진은 없습니다. 여기엔 직진 신호를 가지고 우회전을 합니다. 저는 좌회전을 했지만 다른 차들은 우회전을 했습니다. 우회전 화살표가 없었습니다. 저 신호등 자체에. 그런데 했죠. 제가 이 신호등을 보여드리는 이유는 잘 보세요. 화살표 우회전이 있어서 갔죠. 그런데 저 화살표 우회전이 끝나면 그냥 직진 신호만 뜹니다. 빨간 화살표 우회전, 우회전 금지 표시가 없다면, 빨간 화살표가 나오지 않는다면 직진 신호만 있어도 우회전이 가능합니다. 화살표가 있다가 사라져도 우회전이 가능합니다. 빨간 화살표만 없다면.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 호주에서는. 여기는 잘 보시면 바닥에 직진만 있습니다. 우회전이 없죠. 저 끝에 3차선에 보면 좌회전이 있었습니다. 좌회전 빨간 불이 있었죠. 네. 사거리나 보통 교차로에서 신호등이 있는 곳에서 지금 앞에는 우회전이 있지만 신호등이 없이 그냥 차 안 올 때 들어가라는 얘기죠. 신호등 없이. 여기도 보시면 우회전인데 우회전 차선이 있는데 우회전은 화살표가 없이 그냥 직진만 있었죠. 네. 직진이 있을 때 우회전을 하라는 얘기입니다. 건너편에 차가 오지 않는다면. 네. 요 신호등, 요 교차로 많이 보셨나요? 네, 과속 카메라가 있는, 신호등 카메라가 있는 저 앞에 편말에 보시면 우회전 금지 푯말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는 우회전을 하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laughs> 시간제가 있지만 여기서는 우회전을 하면 안 된다는 푯말입니다. 직진 신호가 들어와도 우회전, 비보호 우회전을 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신기하죠? 빨간 화살표를 만들어주면 될 텐데 그냥 저렇게 뭐 하나 해놔도 뭐 아무도 우회전 하지 않습니다. 저기서는. 요번 신호등은 어떤 신호등일까요? 3차선은 좌회전, 2차 가운데는 직진, 1차선은 직우 이렇게 되어 있네요. 저쪽에 보면 빨간색 화살표가 저쪽으로 들어가지 말라고 되어 있죠. 맨 앞에 있는 차도 직진 신호등이 들어오면 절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빨간색 화살표가 없이 빨간색 직진 금지 표시가 있으면 못 들어갑니다. 헷갈리나요? <laughs> 내가 우회전을 하든지 좌회전을 하든지 골목길로 들어가든지 골목길에서 나오든지 뭐가 됐던 신호가 있어야 움직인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여기 빨간불 켜졌습니다. 저 여기서 좌회전 할 거거든요. 잘 보세요. 저는 섰습니다. 근데 지금 좌회전 들어가라고 표시를 줬죠? 그래서 들어갔습니다. 보통 저기서 좌회전 하지 말라고 되어 있으면 하면 안 됩니다. <laughs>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